그래서 결국은 기미 없는 삶을 살 수 있느냐? 그건 아니죠.
그건 아니야. <laughs>
관리하지 않았을 때 만나게 되는 나의 미래보다는 관리했을 때의 미래는 다르긴 하니까요.
음. 밝고 빛나나요?
확실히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십 년 후, 십오 년 후를 봐야죠.
맞아요. 음.
그때 내가 이대로라면 더 안 좋을 수 있지만 우리는 어차피 나이를 먹어가잖아요. 노화는 진행할 거고 완전히 역행할 순 없지만 우리가 왜 연예인들도 그렇고 저희 뭐 부모님 세대 분들도 그렇고 어떻게 관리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진짜 요새는 너무너무 사실 믿기지 않는 외모를 가지신 분들이 많잖아요. 나이에 비해 어머 막 이런 그런 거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뭐 욕심을 부리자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다른 데다가 노력을 하느니 음, 그렇죠.
노력을 하느니? 음, 나한테 노력을 하겠다.
피부에 투자하는 게 저는 굉장히
그치. 행복하게 삶의 질을 높여줘요. 그죠?
어, 맞아요.
자신감도 생기고, 어.
그러니까 저는 뭘 비교하면서 생각했냐면, 아, 유, 유명한 그런 귀한 물건을 갖는 것보다 그렇죠.
나의 건강, inner beauty and out beauty.
얼굴을 조금 관리를 하시면 더 빛나지 않을까요? 어떤 물건을 들고 있는 나보다 빛나는 피부를 가진 나.
음.
아.
둘 다 하고 싶어요. <laughs>